별꾹 듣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품 팡팡 이거 해볼게요.
정의 품위와 함께하는 팡팡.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디지털 월드에 악당들이 출몰했다는 소식을 듣고 정의와 품위가 출동했습니다. 여러분도 정품 망치를 들고 도와주세요. 단 정의와 품위는 방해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아, 두더지 잡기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두더지 잡기인데 이게 지금 그거 같아요. 쟨 잡으면 안 된대. Game over. 왜 이리 어려워 이게. 잡으면 안 되는 애들 조심해야 돼 이게. 파란 애들 그러니까. 아예 안돼 안돼 돼. 어려워 이게. 아, 이거 어렵다 이게. 너무 어려워 이게. 팡팡 점수는 155점. 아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이거 뭐야 이게. 제한 시간을 너무 적게 줘요 이게. 이게 보니까 지금 그거 같아요. 그 불법 복제, 그러니까 복돌이들 퇴치 뭐 그런 쪽 게임 같아요. 그러니까 정품 사용을 하자. 근데 좀 애매하네요 이게. 이런 게임이고요. 그 다음에 뜀틀 뛰기 이거 해볼게요. 제동인의 체육시간 뜀틀 게임 방법은요. 신난 체육시간. 오늘은 뜀틀을 할 거예요. 화살표 키로 열심히 달려서 스페이스 키로 활짝 뜀틀을 넣으면 돼요. 타이밍을 잘 맞춰서 스페이스를 꾹 눌러주세요. 뜀틀 넘기에 실패하거나 너무 늦게 뛰어서 뒤에서 따라오는 황보군과 부딪히면 게임이 끝나버려요. 그럼 즐거운 뜀틀 넘기 시작해볼게요. 아무튼 이거 해볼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달리다가 아이고, 뭐야 이게. 다시. 아, 저 투명한 거 저기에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아이, 아이, 왜 이리 어려워 이게? 지금 분명히 난 저거 맞췄는데. 두 개 넘어가고 세 개. 어렵다 이게. 네 개. 다섯. 아, 다섯 개. 아, 좀 어렵습니다 이것도. 아, 그 다음에 밑에 본시강 스도쿠. 이것도 본시강 미니게임인가 보네 이게. 아, 이건 스도쿠인가 본데요 지금 이게. 아, 이건 스도쿠인데 쉬운 스도쿠 같아요. 이게 숫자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1에서 5까지. 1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놓을 수 있고 여기 놓을 수 있는데, 잠깐만, 2. 2번은 어디 있냐 지금 이게. 아, 여기가 9칸이니까. 아, 맞나? 아, 6칸이구나. 6칸. 여기 6, 여기 6, 여기 6, 여기 6, 여기 6, 여기 6. 원래 스도쿠는 9칸인데 이건 6칸이네요. 이거 캠으로 예. 그 웹캠으로 찍고 있고, 지금 이거 지금, 예. 웹캠하고 OBS 그걸로 찍고 있습니다. 6이 이쪽 줄에 있으니까, 이게 스도쿠는, 아니네. 아, 맞는데? 이 스도쿠 같은 이런 종류의 게임은요, 이걸 방송하기가 참 애매해요. 이게 머리를 쓰는 그런 게임이라서 이걸 실시간 방송하기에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1, 2, 3, 3. 여기서 또 1번 어디냐? 1번은, 아, 이쪽하고 겹치니까 1번 이쪽이구나. 스도쿠가 이게 실시간으로 이제 방송하기엔 좀 안 좋은 그런 종류의 게임이라서 그게 좀 애매합니다. 이거. 3번 떡볶이네. 떡볶이 이쪽에. 응. 4번, 5번 이쪽에. 1, 2, 3, 4, 5, 6, 6.
4번 2개 1, 2, 3, 4 남은 건 하나. 이거 다 끝났는데 이게 왜 저장하기 눌러야 돼요? 뭐야 이게? 이 숫자를 다 채웠는데도 자동으로 게임이 안 끝나요. 아래로 아래로. 이건 게임 시작. 돈말 돈말. 우주선의 광선과 뾰족대를 피해서 아래로 내려가는 게임입니다. 많이 내려갈수록, 과일을 많이 먹을수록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좌우로 움직이는 것밖에 없고요. 바로 해볼게요. 아, 이거 그거구나. 예전에 이거 비슷한 건 해본 적이 있어요. 이게 계속 내려가는 거, 이거 저 위에서 계속, 원래는 저기 위에서 가시가 내려오는 거 그랬는데, 아무튼 낭떠러지를 떨어지거나 위에 지금 짜부러지거나 그럴 때면 게임 오버고요. 즉 가시 같은 거는 다도 즉사진 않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밟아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바로 회복되거든요 이게. 너무 오래 밟고 있으면 안 되지만. 아유, 여기 뭐야. 지금 가시도 저렇게 연속으로 계속 나오면 굉장히 난감해요. 이게 뭐야 이게. 야, 가시가 이렇게 나오면 이거 죽으란 얘기잖아요 이거는. <laughs> 최종 점수를 저장하시겠습니까? 저장해봤자 것 같은데. 뭐 저장해봤자 뭐 별거 없겠죠. 뭉치의 대롱대롱 바나나. 뭉치가 바나나를 따기 위해 꼬리 줄타기를 하는 거예요. 원숭이들이 매달려 흔들린 꼬리를 잘 보고 타이밍에 맞춰서 방향키를 누르면 오른쪽 나무에 있는 원숭이가 폴짝하고 점프를 해요. 꼬리를 못 잡으면 점수가 깎여요. 지나가는 새에게 3번 부딪히면 끝나버려요. 그럼 즐거운 꼬리 줄타기를 시작해보아요. 이렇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타이밍 맞춰가지고 지금 게이지 올라가는 거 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이, 아, 어렵다 이게. 아! Game over. 점수 55점. 아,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 이게.